상원.
와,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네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생 많습니다.
네.
저희 오늘은 청담동에서 굉장히 네모난 분이 V라인을 만들겠다고 오신대요. 그래서 잠시 후에 V라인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못생긴 민유진입니다.
오늘 청담동에서 이거 사각 없애러 오신 거예요?
네.
아, 근데 조금
그 내일 중요한 미팅이 있는데 얼굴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 그것만 없애드리면 돼요?
눈도 좀 처진 것 같아가지고.
음, 진짜 좀 안 생기셨다.
그리고 너무 그쵸, 여기 팔, 얼굴이 피부가 좀 탄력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삶은 달걀처럼.
네, 삶은 달걀.
네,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감동란, 감동란이요.
오늘 주인공의 피부 고민은 피부 처짐, 탄력, V라인, 이중턱 등 아주 고민이 많은 고객님이신데요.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레아주 테라피와 보탈리늄 라인을 융합해 새로 탄생된 스킨 레톡스를 이용해 오늘 주인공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자 합니다. 레아주 테라피는 미세전류를 이용해 림프순환을 촉진시켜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세포를 활성화시켜 피부 탄력을 증가시키고 원래의 좋은 상태로 되돌려주는 테라피 기술입니다. 먼저 폼피를 이용해서 피부 표면에 있는 각질과 노폐물을 가볍게 정리해줍니다. 이 단계는 앰플 흡수를 최대한 도와주기 때문에 모든 페이스 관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 다음은 토너를 이용해서 피부결을 정리시켜줍니다. 보탈리늄 앰플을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전체적으로 펴 바른 뒤 주름 부위에 한 번 더 가볍게 발라줍니다. 보탈리늄 앰플은 천연 보톡스라 불릴 정도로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내는 스필란테스 성분과 피부를 촘촘하게 그물망 구조로 주임, 주름 부위에 밀착해 서로 당겨주어 리프팅의 집중적인 효과를 구현해주는 필라맥실 성분이 주 핵심 성분입니다.
자, 이 정도 성분이면 강력한 리프팅과 안전한 보톡스 효과를 쉽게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보톡스 크림을 적당량 도포하고 그 다음에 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편안하고 부드럽게 접촉해서 테라피를 진행합니다. 이때에 발도 천천히 가볍게 플레이트판에 올려놓고 고객에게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대부분 표정근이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턱과 입, 코 주변에 에너지를 주어 최대한 피부 탄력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경부에는 신경이나 동맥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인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거북목이 되고 경부 앞이 단단해져 많은 통증을 호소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너지를 주어 완화시켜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어깨가 움직이는 이유는 미세전류가 신경을 건드려주면서 근육을 이완시킬 수도 있고 수축시킬 수도 있습니다. 일반 테라피로는 느낄 수 없는 재미있는 테라피죠.
음, 괜찮네.